여러분 안녕하세요. 김동호입니다. 오늘도 날마다 기막힌 새벽 나오신 여러분 환영합니다. 오늘이 벌써 1362회째예요. <laughs> 저는 이 숫자만 보면 배부르고 감사하고 그렇습니다. 이 오랜 시간 저와 함께 날깃에 동행해 주신 여러분들 얼마나 감사한지 여러분 다 잘 모르실 거예요. 얼마나 감사한지 모르겠습니다. 오늘 이사야 57장 14절에서 15절, 이사야 57장 14절에서 15절 말씀입니다. 장차 말하기를 도두고 도두어 길을 수축하여 내 백성의 길에서 거치는 것을 제하여 버리라 하리라. 지존무상하며 영원히 거하며 거룩하다 이름하는 자가 이같이 말씀하시되 내가 높고 거룩한 곳에 거하며 또한 통회하고 마음이 겸손한 자와 함께 거하나니 이는 겸손한 자의 영을 소성케 하며 통회하는 자의 마음을 소성케 하려 함이라. 아멘. <laughs> 저는 하여튼 아직도 암 환자 아닙니까? 그리고 사실은 저는 암보다 오래전부터 당뇨를 가지고 있어요. 지금 35년, 36년 차 당뇨 환자입니다. 암도 만만치 않고 무서운 질병이지만 사실은 당뇨도 무서운 병입니다. 제가 무서운 병을 둘이나 다 앓고 있는 셈이죠. 그 위험한 까닭이 이 자각증세가 없어요. 암도 그렇고 당뇨도 그렇고 자각증세가 없어서요. 이게 빨리 조기 발견하면 처치가 되는데 조기 발견이 어려워요. 그래서 괜찮다고 생각해서 조금 자각증세가 생길 땐 이미 조금 많이 퍼져나가고 좀 위험하고 치료가 어려운 때를 발전하기 때문에 여러분 이 정말 고통스럽고 가장 무서운 질병의 두 가지 다 공통점이 뭔가 하면 아프지 않다는 거예요. 처음에는 아프지 않다는 거예요. 이제 감기 걸리면 뭐 열도 나고 기침도 하고 그래서 뭐 그냥 약국도 가고 병원도 가고 그래서 이겨내잖아요. 이거 뭐 감기도 뭐 만만한 건 아니지만 독감 같은 경우는, 그러나 감기는 대부분 앓고 지나가잖아요. 이런 좀 암에 비교하면 가벼운 병인 감기는 자각증세가 아주 너무 심해요. 코도 막히고 답답하고 열도 나고 기침도 하고 그러니까 빨리빨리 조치가 돼요. 근데 이 감기와 비교할 수 없는 암은요, 자각증세가 없어요. 그러니까 때를 놓쳐요. 때를 놓쳐요. 그래서 결국은 중병에 이르게 되는데 이게 얼마나 무서운 병인지 모릅니다.
암 수술은 3번 암을 걸렸는데 2번은 수술하고 1번은 이제 방사선으로 치료했는데요. 암 수술 받을 때 굉장히 두려워했죠. 한 번도 해본 일이 없으니까. 근데 막상 해보니까 <laughs> 견딜만 하더라고요. 별로 생각처럼 그렇게 고통스럽지 않았어요. 사실은 생살을 째고 저는 폐를 잘라냈는데 그게 얼마나 아픈 일이에요. 그런데 왜 견딜만 했을까요? 마취 때문이에요. 그 마취 의학이 발달했기 때문에 얼마나 많은 사람들이 수술의 고통에서 자유로운지 모르죠. 그리고 수술 후에도요, 진통제. 전 수술하고 나오니까 여기다 아예 매번 주사 놔주지 않고 아예 대롱으로 이렇게 달아놔서 적정량이 들어가게 해놨더라고요. 그래서 큰 수술을 받고도 제가 기대하고 예상한 것보다는 견딜만 했어요. 그런데 제가 이런 생각을 했어요. 사탄도 우리에게 마취제와 진통제를 쓰는구나. 죄는 아파야 되는데, 굉장히 무섭도록 아파야 되는데 마취제를 놔서요, 죄를 짓고도 아프지가 않아요. 죄를 지었는데도 불편하지가 않아요. 그러니까 이게 무서운 거예요. 이게 무서운 거예요. 성 프랜시스가 있잖아요. 성자인데 제자들이 어느 날 보니까 선생님이 없어서 찾았어요. 한참을 찾았더니 어느 동굴에서 기도하고 있는 프랜시스를 찾았어요. 제자들이 궁금했어요. 선생님이 도대체 무슨 기도를 저렇게 열심히 하시나? 그 기도의 내용이 뭔가? 그리고 배우고 싶어서 그 기도에 귀 기울였다 그래요. 근데 그날 프랜시스의 기도는 한 가지에 집중했다 그러더라고요. 하나님, 제가 하나님 앞에 얼마나 큰 죄인인가를 제발 좀 깨닫게 해 주시옵소서. 이건 소름 끼치는 기도예요. 그 기도가 저한테도 필요하거든요. 우리에게도 필요해요. 성 프랜시스는 왜 그 기도를 했을까요? 자기가 죄인인데 아프질 않거든요. 자기가 죄인인 것이 깨달아지지 않거든요. 남의 죄 있는 것은 아는데 내가 저보다는 낫지, 나만큼 살고 괜찮지, 자꾸 이런 생각이 들지, 내가 죄인이라는 게 깨달아지지 않으니까. 근데 프랜시스는 알았어요. 그렇게 살면 위험하다는 거. 죄가 아프지 않으면 예수님의 십자가로 나아갈 수 없다는 걸 알았기 때문에 하나님, 제가 얼마나 하나님 앞에 죄인인가를 깨닫게 해 주시옵소서.
이해인 수녀라고 하는 분이 계셔요. 아주 시가 좋은 분이에요. 민들레의 영토 뭐 이런 첫 시집 제가 너무너무 좋아했었는데 청년 때. 그 해인 수녀님의 그 시 중에 큰 소리로 말씀치 않으셔도 라는 시가 있어요. 거기에 기억나는 구절이 이거예요. 죄는 많으며도, 죄는 많으면서도를 그렇게 썼어요. 죄는 많으며도 뉘우침조차 사무쳐 오지 않는 불모의 사막. 자기의 지금 심리 상태가 어떤가 하면 죄는 많은데 그게 뉘우쳐지지 않는다고. 내 영혼이 불모의 사막과 같다고. 그러면서 종을 치세요, 종을 치세요. 이 뜨거운 모래밭을 울면서 가게 해달라고 하는 그 시가 제가 20대 때 읽었던 시인데요. 평생 잊혀지지 않는 시입니다. 죄는 많으며도 뉘우침조차 사무쳐지지 않는 불모의 사막. 하나님이 오늘 말씀을 하시는데요. 하나님이 여기 통회하고 마음이 겸손한 자와 함께 거한다. 통회하는 자의 마음을 소성케 하려 함이니라. 이런 말씀이 나오시는데 통회, 애통하면서 회개하는 거예요. 여긴 저는 좀 걸려요. 이게 참 어려워요. 난 내가 잘한 것만 자꾸 생각나죠. 내가 괜찮다는 생각이 자꾸 빠지죠. 내가 죄인이라는 생각은 억지로 해야 겨우 붙잡아요. 하나님이 너 의인이야 죄인이야 물으면 저는 100% 죄인입니다. 아, 그건 알아요. 네, 그건 알아요. 그런데도 저는 사탄에 대해서, 사탄이 저 죄에 대해서 마취제를 넣은 것이 아직도 깨지 않은 것 같아요. 뭐 죄 안 짓고 어떻게 살아? 뭐 나만 그런가? 더한 사람이 얼마나 많은데 나 이만큼 살면 괜찮지. 그래서 통회하는 마음이 생기지 않아요. 여러분, 자기 병자인 줄을 모르면 병원에 가지 않아요. 의사를 만나지 않아요. 내가 얼만큼 죄인인가를 깨닫는 것만큼 하나님을 붙잡게 돼 있어요. 그런데 애통하는 자는 복이 있나니 그러셨잖아요. 애통, 통회. 이건 우리가 간구해야 할 가장 큰 하나님의 축복인 줄을 믿습니다. 가끔 성령 받은 분들의 간증을 들을 때가 있어요. 어느 날 성령 받아서 막 방언도 터지고 어떤 분 그러실 텐데 그때 공통적인 얘기가 뭔지 아세요? 하루 밤새도록 눈물 콧물 다 쏟으면서 회개했다고. 자기 죄가 그렇게 많은 줄 몰랐다고.
여러분, 은혜 받으면 회개가 나오는 것이에요. 통회하는 자를 하나님이 가까이 하시고 소성케 해주신다 하는 약속인데 우리가 통회하지 못함으로 이 축복을 받지 못할까 두렵습니다. 사랑하는 우리 날개새 가족 여러분, 오늘 하나님께 성 프랜시스의 기도를 일러드리고 싶어요. 여러분들도 간절히 하나님 죄를 깨닫게 해주십시오. 애통하는 마음을 주십시오. 주여 나는 죄인으로서이다 이렇게 고백할 마음을 주십시오. 오호라 나는 곤고한 사람이로다. 누가 나를 이 사망의 몸에서 건져내라 하고 떼굴떼굴 굴던 바울과 같은 영성을 저희에게도 허락해 주십시오. 이렇게 기도해서 늘 하나님 앞에 용서받고 씻음받고 하나님께서 소성시켜 주시고 하나님께 쓰임받는 귀한 그릇 같은 우리 날개새 가족 여러분 다 될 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죄는 많은데 뉘우쳐지지가 않습니다. 통회 자복하는 마음이 얼마나 부족한지 모릅니다. 사탄이 마취제를 우리에게 주었습니다. 진통제를 주어서 죄의 아픔 느끼지 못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자기가 의인인 줄로 착각하고 그러기 때문에 예수님의 십자가를 놓칩니다. 하나님, 우리 사랑하는 날개새 가족들에게 성 프랜시스의 기도를 주시옵소서. 그리고 그 기도의 응답으로 우리가 하나님 앞에 얼마나 큰 죄인인가를 늘 통회 자복하고 애통하는 우리 날개새 가족들 되게 하시사 오늘 하나님이 약속하신 그 축복의 증인들 다 되게 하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을 받들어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통회하고 마음이 겸손한 자와 함께 거하신다. 통회하는 자의 마음을 소성케 하신다. 이 말씀이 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축복의 말씀인 줄을 믿습니다. 통회하고 애통하고 하나님 십자가 붙잡고 승리하는 삶 사는 저와 여러분 다 되시기를 축원합니다. 여러분 감사합니다. 내일 또 뵙겠습니다. 여러분 사랑합니다.